안녕하세요. 김영우 나이트 댄스의 정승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 어, 복고댄스 기본 동작 애로우 트위스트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복고댄스 기본 동작은 약간 어, 아까 난이도가 좀 쉬웠죠. 쉽고 기본 리듬이나 스텝들을 잘 알 수 있는 동작이었고, 오늘부터 이제 배워볼 동작은 개인기 동작이에요. 개인기 동작. 그래서 어, 좀 약간 난이도도 어려울 수 있고, 어, 기초 스텝에서 일단 스텝을 마스터 하셔야지만 익힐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이 충실해야지만 어, 이 동작을 잘 익힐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개인기 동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개인기 동작 첫 번째 애로우 트위스트입니다. 자, 이 스텝은 어, 이 동작은 이제 기초 스텝에 가시면은 front out step이라고 있을 거예요. Front out step, 앞꿈치를 바깥쪽으로 비벼주는 스텝이죠. 이 스텝. 이 스텝에서 무게중심 이동까지 가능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동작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앞꿈치 바깥쪽 비벼주면서 무릎도 같이 벌려주는 느낌. 자, 오른쪽부터 무게중심 이동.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인데, 자, 무게중심이 한 번씩 가는 것이 아니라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로 이동할 거예요. 빨리 한번 가볼게요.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왼쪽 두 번으로 이동해야 돼요. 자, 이 동작이 부터 먼저 돼야 됩니다. 자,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무게중심 이동해 주시고요. 손동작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손동작은, 어, 자, 비율 한번 들어보자면, 이 손등에 어, 껌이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어요. 껌이 하나씩 붙어 있는데, 이 껌을 한 번씩 떼어줄 거예요. 자, 왼쪽 손에 있는 껌을 오른손으로 크로스 시킨 다음에 오른손을 잡아 뜯을 거예요. 뜯어주고 왼손은 왼쪽으로 뻗어주고, 자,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자, arrow twist는 arrow가 아니라 활을 당기는 동작과 비슷하다고 해서 arrow twist예요. 그래서 손을 크로스한 상태에서 당겨주고, 다시 이번엔 오른쪽 손에 있는 껌을 떼어줄 거예요. 그럼 왼손이 이렇게 손등에 붙여야겠죠? 그럼 왼손을 껌을 떼어주면서 오른손을 쭉 뻗어주는 거죠. 이가 되겠죠. 자, 연결해서 가볼게요. 제자리 일, and two, eight 되겠죠. 다시 오른손 위에 손등 붙여주고, 자, 더블 동작이니까 오른쪽 두 번 비벼줄 때 오른손으로 두 번 떼어줄 거예요. 오른손으로 두 번, 한 번 떼어주고 제자리 두 번 떠주는 거예요. 자, 빠르게 가본다면 one and two and이 되겠죠. 아시겠죠? 이거 연결해 처음부터 가볼게요. 오른손부터 갑니다. Single and single and 더블로 가죠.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 왼손부터 싱글 싱글 더블이 이동돼요. 왼손으로 떼어주고 제자리 오른손으로 떼어주고 제자리 왼손으로 두 번 and 떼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총 여덟 박자죠. 여덟 박자. 연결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그렇죠. 요 동작. 아시겠죠? 이 동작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손을 쭉쭉 뻗어주셔야 되는데 가끔가다 약간 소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아니라 손을 쭉쭉 뻗어서 이 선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복고댄스 화려함은 이 선에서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빠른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single, single, 더블. 그렇죠. 다 계시죠? 어? 당기는 손은 안쪽에 크로스, 뻗는 손은 바깥쪽에 크로스가 된다는 거. 요걸 확실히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손 동작에 마스터했다. 스텝하고 적용시키는 거예요. 자, 자, 어떤 동작이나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항상 펴주는 쪽이 아니라 당기는 손 쪽으로 무게중심 이동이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크로스 상태가 준비 상태죠. 자, 앞꿈치 모은 상태에서 발 비벼주면서 오른손으로 당겨주고 다시 스텝도 제자리 오면서 손도 제자리 와요. 그 다음에 이번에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무게중심 이동 당겨주죠. 다시 제자리가 돼요. 또 더블 갈 때는 오른쪽 두 번이죠. 더블. 그렇죠. 되겠죠. 다시 왼손부터 시작돼요. 싱글, 오른손, 싱글, and 왼쪽으로 두 번 무게중심 이동합니다. 자, 연결해서 갈게요. 천천히 갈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그렇죠. 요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왜 껌을 띈 동작을 했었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은 어, 만약 그렇게 안 하, 크로스를 해주기 위해서 말씀드린 건데 크로스를 안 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손이 돼요.
약간 어설프죠? 근데 이렇게 해도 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약간 밋밋한 동작보다는 크로스에서 확실히 당겨주시는 게 좀 더 알찬 동작이 될 수 있다는 거, 좀 더 멋있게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 일단 손동, 발 스텝 먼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손동작, 그 다음에 손하고 발하고 합쳐서 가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포인트를 알게 된다면 좀 더 파워풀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슴을 살짝 쓸 수 있어요. 가슴을 어떻게 쓰냐? 당겨줄 때 가슴이 앞으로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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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나오는 느낌, 이런 느낌을 좀 더 더해주시면은 좀 더 파워풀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어? 저기까지 arrow twist였는데요. 어떻게 설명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동작 알아주시게 되면은 뭐 개인기 할 동작 있을 때 약간 빠른 비트, 강한 비트에서 잘 어울리니까요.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부터 또 개로, 새로운 개인기 동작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계속되는 복고댄스 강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